자, 함수 케이엑스제곱 더하기 아 빼기 사 엑스 더하기 사, 요 녀석을 에프엑스라고 써볼까? 얘는 지엑스라고 써볼까? 자, 에프엑스라고 하는 그래프가 지엑스라는 것보다 항상 위쪽에 있대. 그럼 일단 지엑스는 위로 볼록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생겨야 돼? 뭐 이렇게 생겼거나 뭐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된다 이 말 아니겠어? 그러니까 노란색보다 항상 위쪽에 이런 식으로 존재해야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해되겠지요? 즉 에프엑스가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이 지엑스라는 것보다 더 크다 이런 결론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라고 하는 것이 영보다 크다라는 것을 밝히면 끝난다 이런 뜻이 되는 거라. 그럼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를 한번 써본다면 k 플러스 이의 x의 제곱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그럼 마이너스 이를 묶어주면 이 플러스 k의 x 플러스 사라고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걔가 영보다 크면 된대. 됐어요? 어. 자, 여기서 생각할 거. 이게 이 차식일 이유가 있나? 없나? 이 차식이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뭘 생각해야 되는가? k 플러스 이라는 것이 양수일 때와 k 플러스 이라는 것이 영일 때와 k 플러스 이라는 것이 음수일 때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겁니다. 그러면 항상 위쪽이니까 무조건 커야 돼. 무조건 영보다 커야 돼. 자, 아래로 볼록하니까 무조건 영보다 크다라고 말할 수도 있다. 가능성은 있다. 얘가 영이라면 영, 영, 사밖에 안 되잖아요. 좌변이. 그럼 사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 뭐 당연한 소리 아닙니까? 그래서 얘가 성립하는 거죠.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당연히 챙겨놓고 우리는 생각을 하자 이 말이 될 거고. 자, 음수라면 위로 볼록하다라는 건데 이게 항상 영보다 클 수 있을까? 계속 내려갈 수 있는 거니까 이건 안 된다라는 뜻인 겁니다. 따라서 k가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를 생각하면은 x축보다 위에 붕 뜨도록 만들어라 이런 뜻밖에 안 되는 거고, 그렇다면 x축과 안 만나는 거니까 이 차 방정식의 해는 없다. 즉 판별식을 생각했을 때 영보다 작으면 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뭐 이 플러스 k 묶어주게 되면은 이 플러스 k에다가 빼기 사를 적용한 상태. 그러면 k 플러스 이, k 빼기 이, 영보다 작은 상태. 그럼 아래로 볼록 줄 끄면 마이너스 이랑 이인데 영보다 작은 상태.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k가 크고 이보다 작을 거야. 어떤 범위에서? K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범위에서. 여기가 다 되더라 이 말이죠. 뭘 또 챙기자? 마이너스 이를 하나 더 챙겨줘야 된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사 번이 되겠지.